이렇게 제 용밍아웃이 되나요? <laughs> 저는 어장관리 좀 했습니다. 어, 저는 주류 좋아하는데. 여기서 들통이 나나요? <laughs> 오, 인구의 고작 오 퍼센트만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저 안타깝대요. 안녕하세요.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피부과 전문의 노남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피디님이 준비한 컨텐츠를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저는 아무것도 지금 모르고 온 상태예요. <laughs> 피디님 오늘 어떤 컨텐츠 하시나요?
원장님 오늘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혹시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아, 엠비티아이 많이 들어봤는데 그 요즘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laughs> 아직 해보진 않았어요.
아, 정말요? 네, 앞에 노트북에 엠비티아이 유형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원장님의 엠비티아이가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 맞춰봐 주시겠어요?
네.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좀 궁금하긴 했었어요. 어, 분석형이 있고, 외교형이 있고, 관리자형이 있고, 탐험가형이 있고, 크게 이렇게 나뉘나 보네요. 저는 어, 논리적인 사색가. 보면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에 목말라하는 <laughs> 혁신가형이래요. 제가 좀 새로운 거를 좀 잘 받아들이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좀 궁금하고 호기심이 조금 많아가지고 저희가 시술할 때도 이렇게 좀 새로운 게 나오면 되게 빨리빨리 받아들이는 편이에요. 저희 병원 자체가.
아,
저, 제가 약간 성향이 그래가지고.
아, 그럼 논리적인 사색가가 맞는지 테스트를 한번 위에 검사 눌러서 해봐 주세요.
예, 예. 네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매우 동의. 아, 제가 유튜브를 하긴 하지만 이 시작하기까지 고민 정말 많이 했고 제가 좀 의외로 숫기가 없어요. <laughs> 중압감을 받을 때도 쉽게 침착하며 집중력. 어, 저는 이거는 못해요. 그래서 누가 막 저를 주목할 때 약간 멘탈이 나가는 스타일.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 그때그때 몰아서 완전 동의. 제가 약간 벼락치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고도의 집중력을 <laughs> 발휘해가지고 공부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어, 이거는 동의해요. 이게 저를 움직이는 원동력이에요. <laughs> 남이 뭐가 부러우면 이게 좀 따라하게 되고 좀 그런 행동력이 조금 강한 편인 것 같아요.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어, 그렇진 않아요. 저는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해요. istp, T 나왔네요. <laughs> 만능 재주꾼. 어, 되게 의외네요. 저는 분석가일 줄 알았어요.
냉철한 이성주의적 성향과 왕성한 호기심을 가진 만능 재주꾼형으로, 오, 호기심 많죠. 사람은 직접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면서 주변 세상을 탐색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리 원칙이나 자유를 침범하지 않는 범위. 맞아요. 저만의 약간 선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넘으면 저도 약간 폭발하는 스타일, 좀 참다 참다 폭발하는 좀 안 좋은 성격인데, 예. 사람들은 만능 재주꾼형 사람이 베푸는 호의에 열린 마음으로 대, 대해주세요. <laughs> 열린 마음으로. 타인을 잘 도우며 그들의 경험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기도 하는 이들은, 맞아요. 저 제가 알게 된 거 친구들한테 막 알려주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오, 인구의 고작 오 퍼센트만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저 안타깝대요. 제가 되게 소중한, <laughs> 소중한 인재상인가 봐요.
원장님 관련된 엠비티아이의 팩폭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긴장됩니다. 네네네. 팩폭, 만사가 귀찮음, 무미건조, 낯가림. 근데 친해지면 말 많고 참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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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극혐, 극혐, 극혐까지는 아닌데 저 재밌긴 재밌는데 <laughs> 남한테 관심 없고 내 얘기도 잘, 어, <laughs> 내 얘기는 많이 하는데 남한테, 남한테 관심 없는 거 맞아요. 쓸데없는 소비 엄청 함. <gasps> 맞아요. 꽂힌 게 있으면 관련된 거 다 사야 돼. <laughs> 완전 맞아. 내가 제일 잘난 줄 알면 여기서 들통이 나나요. <laughs> 카톡 할 말 없으면 읽씹, 대화 이어가기 안 함. <laughs> 난, 나 여기서 보는, 보고 있는 줄. 주류에 속하기 싫어함. 어, 저는 주류 좋아하는데. 주류 아니고 <laughs> 주류 좋아합니다. 이것저것 공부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음. 근데 끝을 못 봄. 이거 완전 맞아요. 미루고 미루다 발등에 불 떨어져도 안 하다가 발등이 타들어가면 그제야 함. 벼락치기 지읒 니은 잘함. 이거 저 진짜 전문 분야입니다. 벼락치기는. 하나에 꽂히면 끝장을 봐야 함. 내가 질릴 때까지. 오, 이거 완전 맞아. 관심 있고 하고 싶은 것만 함. 하기 싫은 건 죽어도 안 함. 내가 맡은 바는 다 함. <laughs> 억지로 억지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거 간섭받으면 육성으로 욕 나옴. <laughs> 이렇게 제 욕밍아웃이 되나요? 누가 내 욕해도 별로 신경 안 씀. 어, 이거는 저도 신경 되게 많이 쓰는데. 관찰력 뛰어남. 맞아요. 저 관찰력 되게 뛰어나요. 누가 뭐 변했다. 그럼 바로 맞춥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피부과를 한 것 같기도 해요. 음. 사주, 타로, 관심 많음. 헉, 맞아요. 저 사주, 저는 저희 병원 차릴 때도 점 엄청 봤습니다. <laughs> 제가 자리 보는 데만 돈을 엄청 썼어요, <laughs> 지금. 청소 안 함. 어, 음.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까? <laughs>
팩트포켓 보니까 벼락치기를 매우 잘하는 엠비티아이이신 것 같은데 의대를 공부하실 때도 그럼 혹시 벼락치기로
네, 맞습니다. <laughs> 맞, 맞습니다. 제가 여기서 고백합니다. <laughs> 제가 연애를 했을 시절에 어장관리 안 하고 한 사람에게 몰입은 하지 않았어요. 저는 어장관리 좀 했습니다. <laughs> 좋아하는 티를 먼저 내지 않습니다. 어, 맞아요. 저 되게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또 제가 자존심이 좀 세가지고 막 지는 것 같아. 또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 사람 안 좋아하는데 막 내가 막 좋아했네 막 사람들이 그러면. 변덕이 심한 편입니다. 갈대 같은 여자입니다. 저는. 잔소리를 싫어합니다. 잔소리를 제가 많이 합니다. <laughs> 저는 많이 하고 듣는 순간 딴 얘기합니다. 저는. 공감을 바라는 위로는 하지 못합니다. 네, 맞아요. 제가 이게 진짜 약해가지고 제가 이제 소수의 친구랑만 친한데 엄청 제 친구들이 많이 삐졌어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어, 되게 똑같은 것도 많아가지고 엄청 놀랬고 제 개선해야 될 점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공감 능력을 탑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하고 싶으신 컨텐츠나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 저는 저 타로점 한번 보러 가고 싶은데 <laughs> 그 <laughs> 제 미래가 궁금하거든요.
아, 진짜.